안녕하세요 여러분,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삼천 원 김치찌개가 있다 해서 와봤고요. 간단하게 먹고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단순히 여기는 가격만 싼 게 아니라 굉장히 좋은 취지로 운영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. 가보시죠.
오늘 수염이 좀 많으시네요.
여기는 광명동으로 가야 되니까 거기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영상이, 그래서 수염을 기르고 잘라야 더 깔끔하거든요. 포장 판매는 안 합니다. 네. 느린 학습자 청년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준 거예요. 계란후라이 셀프. 딴 건 추가 안 해도 되고.
분이신가요?
네.
네.
어, 그러면 편하신 데 앉으시면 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 사람이 꽤 있네.
응. 계란 후라이 하나만 추가. 누가 나눔했네. 김은 한 개씩만.
두 개?
반찬인가 보구나.
그런 거 같은데?
대박. 대박. 삼천 원이라니 미쳤다. 삼천 원에 두부랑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네. 맛있다. 김치도 신김치.
음.
신김치예요. 음.
자극적인 건 어때요?
맵진 않아요. 맛있다. 삼천 원인데 공깃밥이 무한 리필이야.
아, 그래?
응, 대박. 삼천 원에 이게 말이 돼? 음, 맛있어, 맛있어. 만족 안 할 수가 없어요. 삼천 원인데. 밑반찬 콩나물. 가, 간은 콩나물이 좀 심심해.
아, 그래?
그래도 맛있어.
음.
라면사리 추가해줘. 사천 원.
그러니까.
공깃밥 무제한.
그러니까 한 명, 두 명 일 인분인데 육천오백 원. 한 명 식사값도 안 나와.
한 명 먹는 거보다 싸.
응. 건더기 진짜 없고, 김치만 있는데 되게 많아.
음. 그러니까.
여기서 밥 먹고 커피 사, 사 먹어도 만 원, 만 원 안 돼.
커피값 때문에 만 원 넘을걸? 오히려.
어, 커피가 더 비싸. 밥값보다.
그러니까. 약간 덥다. 에어컨이 여기가 바람이 안 오네. 밥을 좀 더 먹겠습니다.
응, 밥도 먹어.
어, 고기 대신 식빵으로 바꿀 수도 있네. 한 그릇 더 먹고 밥을 더 갖고 왔는데 아직도 고기가.
응,
고기 진짜 많아.
응.
고기 추가하면 진짜 맛있겠다.
그러니까.
아, 다 먹었다. 배불러. 셀프.
근데 건더기 이렇게 푸짐한 김치찌개 오랜만인 것 같다.
이 가격에 이렇게 푸짐한 건 처음 아니야? 원 가능. 이게 적혀있는 이유가 있었네.
뭐?
음식을 적게 드시는 분은 미리 알려달래. 여러분 진짜 여기 꼭 오십시오. 제가 볼 때는 김치랑 두부만 해도 이건 삼천 원이 넘을 것 같은데 너무 푸짐하고 고기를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습니다. 좋은 치즈와 또 맛있는 김치찌개, 푸짐한 양이 함께하니까 낙성대점을 왔는데 여기 말고도 혜화, 그리고 뭐 안산, 뭐 다른 군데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까운 지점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 분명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무 시간이 짧아요, 여기는 참고로 여러분. 끝. 휴가 기간인가 봐, 날이 더워서.
응.